네, 저는 수능 전날 연장 운영 중에 있는 남구의 선별진료소로 옮겨왔습니다. 자, 지금 이곳은 4시간 연장해서 오후 10시까지 운영이 될 예정인데요. 지금 7시가 가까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보건소 관계자분들 퇴근을 반납하시고 환하게 선별진료소 불을 켜놓은 채 열심히 운영을 하고 계신 모습입니다. 자, 수능 전날 또 이렇게 연장 운영이 되는 만큼 갑작스러운 수험생이 이렇게 검사가 이루어지고 또 이렇게 검사 결과 여부와 또 이제 시험 응시 여부 같은 것들을 자세히 듣기 위해 관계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늦은 저녁까지 정말 고생이 많으십니다. 또 날씨가 이렇게나 추운데 굉장히 노고가 많으세요. 네. 자, 그나저나 지금 이거 남구 선별진료소 말고도 다른 선별진료소도 이렇게 연장 운영을 하고 있는 거죠.
예. 지금 저희들은 수능 전날 혹시나 모를 코로나19 진단검사를 위해서 광주시에서는 5개국 보건소가 10시까지 지금 연장 운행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네, 혹시 모를 이 수능 전날 이상 증세 발현으로 검사를 받아야 되는데 아무래도 또 이게 수능 전날이다 보니까 바로 즉각적으로 와서 검사받고 한다는 게 수험생들에겐 크게 부담으로 다가올 것 같거든요.
예.
불안한 마음을 또 감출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뭐 검사 결과가 어떻게 이루어진다거나 그에 따른 조치 사항들 좀 자세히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지금 저희들 광주시에서는 보건환경연구원에서 오늘과 내일 24시간 비상체계를 유지하면서 혹시나 모를 우리 수험생들이 제일로 아마 궁금해하신 분이 진단검사 결과라든가 확진이 판정됐을 때 수능 여부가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보건환경연구원에서는 진단 결과를 최대한 빨리 신속하게 전달할 예정이며, 혹시나 모를 확진자에 대해서는 빛고을 전남대 병원이라든가 별도의 수험장을 마련하여 만전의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또 이제 검체 채취뿐만 아니라 그 이제 검사 결과 유무도 보건환경연구원 24시간 풀가동되기 때문에 그리고 만약에 또 이 검사에서 양성이 나온다 할지라도 수능 시험에는 크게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시고 수능 전날이더라도 이상 증세가 있으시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가까운 선별진료소 찾아오셔가지고 검사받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이상 증세 절대 숨기시면 안 됩니다. 자, 내일 이렇게 또 굉장히 대한민국에 중요하다는 시험이 수능입니다. 자, 아무래도 또 선별진료소 굉장히 이렇게 긴급하게 또 연장 운영하시면서 우리 또 혹시 모를 수험생들을 위해 이렇게 노력을 하고 계시는데, 자, 내일 시험을 보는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한마디 해주시자면 어떤 얘기 전하고 싶으세요?
예, 수험생 여러분, 저희들 이번 진단검사는 수험생들을 위해서 단일화를 하고 있어요. 선별 진료는 보건소, 검사는 보건환경연구원에서 이제 단일화를 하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의심 증상이 있을 때는 다른 의료기관을 방문하시지 마시고 꼭 관할 보건소 선별진료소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내일 혹시 이렇게 또 수능을 봐야 되는 수험생이 갑작스럽게 지금 이 늦은 시간에 이상 증세가 나타나서 이곳에 방문한다면 뭐 평소와 똑같은 방법으로 검사를 받게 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전혀 준비는 이상 없이 저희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빠른 검사와 또 빠른 검사 결과로 이렇게 우리 수험생들 내일 수능 시험에 지장 없도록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상 증세 있다면 선별진료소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늦은 시간까지 고생 너무 많으시고 인터뷰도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지금 뒤쪽으로는 방호복을 입고 또 검체 채취실에서 이렇게 근무하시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자, 굉장히 사실 열악합니다. 난방기기 하나를 이렇게 또 의존하신 채 날씨가 추운데도 불구하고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이렇게 또 근무를 하고 계신 모습이에요. 자, 감염의 위험도가 있기 때문에 제가 안으로 들어갈 수는 없지만 고생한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네, 자, 내일은 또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노력의 결실을 맺는 대학 수학 능력 시험 날입니다. 자, 특히나 올해 같은 경우는 코로나19라는 정말 어려운 상황 속에서 집중력을 유지한 채 공부하느라 굉장히 고생이 많았을 텐데요. 제발 찍어도 다, 안 찍어도 다 우리 수험생들 앞날에는 코로나19 없이 자, 정말 대학이라는 정말 꽃길만 펼쳐지기를 제가 간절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든 과정 속에서도요, 끝까지 집중력 잃지 마시고 원하는 결과, 좋은 결과 모두가 얻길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남구 선별진료소에서 박지선이었습니다.